카드깡도 메꿔줄 수 있는 바로 그 종목, 오늘 폭등주 리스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제 수익 인증까지 오늘 싹 도와드리고, 신라젠을 십 조까지 만들었던 그 이슈, 바로 글로벌 임상 이슈가 담긴 종목까지 오늘 영상에 싹 담아왔습니다. 오늘 영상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진투자그룹의 김병진 수석 전문가입니다. 혹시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간략하게 어, 티비 출연했었던 증권 전문가다 라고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 드렸죠. 수익 인증 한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종목들이 누적 수익률이 오백 퍼센트 이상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 넘어가고 있는 것들 정확하게 백 퍼센트 사실로 여러분들에게 인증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이야기 드렸죠. 폭등 나올 수 있는 리스트를 공개한다고. 오늘 종목별, 어, 이슈 체크해보고 마지막 그 히든 종목, 그 글로벌 임상 그 히든 종목, 그 종목까지 영상에 숨겨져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수익 인증부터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의도에서 수익 잘 내기로 소문난 저희 선진투자그룹이 올렸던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팔월 십팔일 유튜브 영상이죠. 여러분들 선진투자그룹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그때 소개해드렸던 종목 팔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해서 삼백 퍼센트 이상이 급등이 나왔어요. 실제로 급등이 나왔으니까 영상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이십사일 수익 난 게 많으니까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이십사일 종목들 소개해드렸던 것들 전부 다 급등 나왔죠. 구월 사일 소개해드린 종목 전부 다 급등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 최근 영상에서 장원테크 소개해드렸는데 상한가 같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고, 어, 영상 보시면서 나는 매수 타이밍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 아무래도 제가 저번 영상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최근에 시장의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에 혼자서 그냥 영상 보시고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아래 하단의 연락처로 성함 남기셔가지고 꼭 전문가 도움 받으시라고, 종목들 매수 타이밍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하니까 매수 타이밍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의 연락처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이 이슈, 이 한국판 뉴딜 백칠십 조 단독 수혜가 될 수 있는 수소사회 수혜주 관심 종목 리스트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최근에 이슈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일본의 우량주, 바로 엠쓰리라는 기업인데, 일본 증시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이 이천사 년 구월달 상장한 온라인 헬스케어, 이 제약바이오 온라인 헬스케어 관련한 종목들이 육천사백 퍼센트나 일본 증시에서 올랐다고 합니다. 요새 트렌드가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산업의 대장주가 기존의 주식보다 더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전통적으로 보셨던 뭐 재무제표나 뭐 이런 걸로 했을 때 수익이 안 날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이 트렌드를 잘 따라오셔야 될 것 같고, 그만큼 매수 타이밍이 더욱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수 타이밍 같은 경우에는 아래 하단에 연락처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댓글 남기지 마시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 트렌드가 바뀌는 걸 이용해서 굉장히 큰 수익을 낸 사례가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이거 비밀인데, 아, 제가 계좌를 살짝 보여드릴까 합니다. 어, 제가 어떤 종목을 매수했냐면은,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수익 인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제 개인정보를 위해서 매수 수량은 가렸습니다. 보시면은 어떤 종목이죠? 바로 이차전지 엘지화학, 이차전지 대장주죠. 평균 단가가 삼십칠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으로 몇 프로 수익 났는지 대충 아시겠죠? 한 칠십팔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어, 물론 지금은 다 청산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절대 이 종목은 제가 뭐 방송에서, 어, 소개해드리고 그런 적이 없어요. 그냥 개인적으로 제가 매매하는 종목은 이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저도 이렇게 트렌드가 변하는, 산업이 변하는 걸 이용해서 이 엘지화학이라는 종목으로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정말 큰 수익률이죠. 이, 어, 글로벌 팬데믹 사태 때문에 막 증시가 막 천오백이 무너지는 상황에서도 저는 믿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대응 잘 하시고, 어, 섹터만 정확하게 잘 파악을 해서 전문가들 추천 받고 해가지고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낼 수 있다 이겁니다. 오늘 그 관련한 종목들을 영상에서 담아온 것이고요. 그래서 반드시 시청을 해 주셔야겠죠. 그리고 매수 타이밍이 필요하신 분들은 반드시 아래 하단에 문자로 참여해 보셔야겠죠. 종목들 매수 타이밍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하니까 매수 타이밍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연락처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관련한 종목들 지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구월 십일일 현재 제가 이 종목들 관심 있다, 지금 이 종목들 좀 강력하다라고 생각하는 종목들 리스트입니다. 일단 뭐 케이피엑스 생명과학, 소프트센, 태림포장, 지에이치 신소재, 이렌텍, 대덕전자, 그리고 아래 하단의 종목들은 히든 종목입니다. 이 히든 종목 굉장히 큰 이슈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 히든 종목 안에서 이 글로벌 임상, 신라젠은 십 조까지 만들었던 이 글로벌 임상을 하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자, 일단 이슈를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첫 번째 종목이죠. 케이피엑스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초의 항생체 중간체를 개발을 성공을 해서 미국 화이자, 미국 화이자의 십오 년 이상 독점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중소형 기업이에요.
중소형 기업이에요. 이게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은데 이 미국의 화이자의 독점 공급을 하고 있고, 요번에 이슈가 났던 부분이 중국의 어, 대미 항생제가 수출이 금지가 검토가 되면서 이 미중 무역 분쟁 반사 수혜주로 이렇게 딱 떠오르게 되면서 오늘 엄청난 강세를 보였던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오늘 급등세를 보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접근하기보다는 매수 타이밍을 좀 잘 잡으시면 충분히 수익까지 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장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종목 대응 같은 경우에는 아래 하단의 연락처로 성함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 관심 종목 이슈로 한번 살펴볼게요. 다음 종목 같은 경우에는 소프트센인데, 소프트센은 최근에 텐클라우드라는 이 회사의 경영권 지분을 육십 퍼센트 인수했는데, 이 텐클라우드가 바로 홍콩 소재의 이 기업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이슈가 됐던 부분이 국가암 데이터 관리 기반 구축 사업을 수주를 따냈어요. 이 제약바이오 최근에 이 지씨 녹십자가 엄청난 기업을 인수해서 이슈가 됐죠. 바로 유비케어. 이 데이터를 관리하는 게 굉장히 이제는 돈이 되는 시대입니다. 임상시험을 하지 않고도 관련한 데이터를 축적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 제약바이오 업계도 데이터 싸움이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이야기 드렸다시피 일본의 바이오 헬스케어 관련한 기업이 육천사백 퍼센트나 급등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이오 헬스케어 이쪽은 실적이 나오지 않더라도 우리는 가야 될 기업이다. 꼭 여러분들, 어, 종목에서 실적이 나와야 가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회적으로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들, 이런 것들은 다 실적이 나오지 않더라도 갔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철도, 반도체 뭐 이런 것들 다 벤처였습니다. 실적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거를 육성을 하다 보니까 가야 될 길이니까 지금 이렇게 육성이 잘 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종목 같은 경우엔 태림포장 같은 경우 최근에 이 거리두기 강화 때문에 이슈를 받고 강세를 보였던 종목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종목도 뭐 굉장히 좋은 이슈를 가지고 흐름이 좋기 때문에 매매 타이밍 잘 잡으시면은 어 굉장히 좋은 수익률 주지 않을까라고 기대되는 종목이고요. 여러분들 가장 기대하시는 히든 종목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오늘 이슈가 되었던 이 지에이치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단일가 매매가 해제되자마자 상한가를 갔었던 그 종목이에요. 여러분들이 상한가를 간다는 것 자체가 매집이 굉장히 잘 돼 있다라는 거거든요. 상한가나 점상한가가 가는 이유는요, 매수가 매도보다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도세가 없다라는 거죠. 매도세가 없이 점상한가를 몇 번을 갈 수 있다는 건 그만큼 물량을 꽉 잠가뒀다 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상한가가 간 종목들은 등락률이 어마어마합니다. 한번 엄청나게 점상한가로 갔다가 물량을 꽉 잠가놨기 때문에 털어버릴 때는 크게 내렸다가 다시 또 갈 때는 크게 간다 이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어디가 하락이 멈출 것인지 여러분들의 대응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 아래 하단의 연락처로 성함 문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소문난 수익 맛집 선진투자그룹이 콕 집어서 드리니까 아래 하단의 연락처로 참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배터리팩 공급망 확대를 하고 있는 이랜텍이라는 기업인데 삼성전자에 집중된 공급망을 지금 확대하고 있어요. 아직 오르지 않은 이 차 전지 관련한 이슈가 좀 기대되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고, 어, 매수 타이밍 궁금하신 분들은 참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히든 종목입니다. 바로 이 종목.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신약 클러스터 수혜가 기대되는 종목이고요. 식약처에서 우수 동물 실험 시설을 지정받았던 기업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이 서울 지역에서 음압병동이 없다라는 이슈 때문에 지에이치 신소재가 강한 상승을 보였는데요. 이 음압병동에서도 굉장히 강한 그런 기술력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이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만 잘 잡으시면 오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이상 강한 상승 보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미 바닥권에서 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다가 그 바닥권까지 다시 내려왔습니다. 지금 굉장히 공략하기 좋은 종목이라는 점 참고해 보시고, 이 히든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연락처로 성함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히든 종목입니다. 제가 이야기 드렸던 바로 글로벌 임상 이슈가 있는 종목입니다. 이 땡땡땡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호주에서 글로벌 임상 일 비상을 안정적으로 충족해서 이제 이상으로 넘어가고 있는 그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임상 이상, 삼상 이것만 간다 하면은 주가 등락은 따놓은 당상이다 라고 볼 수 있고, 단일화된 국가에서 우리나라에서 임상을 진행한 게 아니라 바로 글로벌 임상입니다. 여러 국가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임상을 진행하고 그 결과가 나오면은 나오는 중간중간 기술 수출이 나올 수도 있고, 그 기술 수출 규모에 따라서 시가총액이 등락을 보일 수 있는 이 종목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시가총액이 중소형주입니다. 이천억, 삼천억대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슈만 한번 타면은 이조, 삼조, 신라젠 같은 경우는 십조까지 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집중을 하셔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얘기해 드릴 수 있겠죠. 여러분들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도 아래 하단에 연락처 매수 타이밍 콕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히든 종목은 바로 이 백칠십조 어떤 수혜주? 바로 그린 뉴딜. 이 대한민국의 백년사를 설계를 할 그린 뉴딜. 우리나라가 이 에너지로부터 자유롭지 못하잖아요. 이 원유가 없는 나라인데 이 원유 수입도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바로 이 에너지의 꿈, 수소사회의 수혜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지디피 규모가 오백조가 넘죠. 어, 오백조 가뿐하게 넘습니다. 천조 이상 넘는데 우리나라 지디피 규모로 봤을 때 이 종목은 아직 너무 소형주예요. 우리나라가 수입하는 원유의 수입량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그런데 이 종목의 시가총액은 기껏 해봐야 천억, 이천억 되기 때문에 앞으로 다가오는 백칠십조 수혜를 받으면 충분히 그거 이상 오천억, 일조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기술력 있는 중소형 기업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연락처로 성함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 히든 종목입니다. 마지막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최근에 상장한 아시아 유일의 엔지에스 소재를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주가가 이만 원대 형성되어 있는데 이것은 상장하자마자 이 증권가에서도 목표가를 사만 원 이상 본다라고 했던 종목인데요. 바닥까지 내려온 종목입니다. 그렇게 바닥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이고, 테마가 서열 분석, 시장이 고성장함에 따라서 수혜를 볼 수 있는 대한민국 유일 아닙니다. 아시아의 유일한 엔지에스 소재 기업입니다. 엔지에스 고성장 나오면 바로 이 종목부터 상승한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종목 매수 타이밍 궁금하신 분들 아래 하단의 연락처로 히든 종목 성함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시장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매수 매도 타이밍을 못 잡는 분들이 계실까봐 아래 하단에 성함 보내주시면 저희가 직접 좀 좋은 시점에 소개를 해드리고 매도까지 잘 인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선진투자그룹의 김병진 전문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